안녕하세요. 엥지유니버스입니다. 오늘은 로봇 개발자 그리고 AI 엔지니어 분들이 최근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엔비디아 Isaac Sim에 대해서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 제 영상들에서도 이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었는데요. 이렇듯 최근 몇 년 사이에 이 Isaac Sim이 로봇 시뮬레이션 분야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죠. 그런데 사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디에 쓰이는 건지, 왜 주목을 받는지, 내가 하려는 프로젝트에 과연 잘 맞는 건지 솔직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Isaac Sim이 어떤 문제를 풀어주는지, 어떤 프로젝트에 잘 맞고 어떤 프로젝트에는 오히려 별로인지, 그리고 Unreal Engine이나 Unity와 같은 다른 시뮬레이션 플랫폼과는 뭐가 다른지까지 한 번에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Isaac Sim이 뭔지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Isaac Sim은 엔비디아에서 만든 로봇 시뮬레이션 전용 플랫폼입니다. 단순히 예쁘게 쓰리디로 보여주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 로봇이 해야 할 작업을 가상 환경에서 현실적으로 재현하고 반복 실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도구죠. 예를 들어 로봇팔이 물건을 집는 동작을 수천 번 반복 실험한다거나 mobile manipulator가 복잡한 창고 환경에서 경로 계획을 세우고 장애물을 피하는 걸 학습할 수도 있습니다. 즉 물리적으로 위험하거나 비용이 많이 드는 실험을 가상 환경에서 안전하게 그리고 엄청나게 많이 반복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시뮬레이션 데이터는 단순히 테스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강화 학습이나 imitation learning을 통해 실제 로봇 제어기로 전이할 수 있습니다. 로스투랑도 native로 연동되니까 Isaac Sim에서 학습한 제어 정책을 바로 실제 하드웨어로 가져가서 쓰기에 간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Isaac Sim의 강점은 정말 분명합니다. 가장 먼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정밀한 물리 시뮬레이션입니다. Isaac Sim은 엔비디아의 physics 엔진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physics는 단순히 물체가 떨어지고 튕기는 것 정도가 아니라 로봇팔의 조인트 제한, 토크 제어, 마찰력, 충돌 반응까지 현실적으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로봇이 박스를 잡으려 할 때 너무 큰 힘을 주면 부서질 수 있잖아요. 아니면 살짝 미끄러질 수도 있고요. 이런 미세한 상호작용을 Isaac Sim에서는 그대로 모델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뮬레이션에서 학습한 정책이 현실에서 갑자기 엉뚱한 동작을 할 확률이 줄어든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센서 시뮬레이션의 사실성입니다. Isaac Sim에서는 카메라 센서만이 아니라 라이다, depth 카메라, IMU 센서 같은 로봇에 가장 많이 활용되는 센서들을 가상 환경에서 아주 정밀하게 재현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센서 출력은 실제 장비에서 나오는 포맷이랑 똑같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실제 perception stack과 똑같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추후에 시뮬레이션 제어용으로 사용했던 모듈을 실제 하드웨어 모듈로 대체할 때 굉장히 smooth하게 넘어갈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또한 이 데이터들은 그대로 학습용 dataset으로 확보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자율주행 로봇의 쓰리디 객체 인식 모델을 학습할 때도 Isaac Sim에서 domain randomization을 돌려서 다양한 조명, 텍스처, 배경 환경을 만들어낸 센서 데이터를 사용해 학습시키면 현실 세계에서 조명이 바뀌거나 배경이 달라져도 잘 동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로스투 native 통합입니다. 이건 로봇 개발자들에게는 굉장히 큰 강점이죠.
많은 연구실과 산업 현장에서 이미 로스투를 표준 미들웨어로 쓰고 있습니다. Isaac Sim은 로스투를 native로 지원해서 시뮬레이션에서 학습하고 검증한 정책을 별도의 큰 변경 없이 실제 로스투 기반 로봇 제어기에 바로 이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스투 토픽, 서비스, 액션으로 Isaac Sim이 구동하는 로봇 모델과 실제 로봇을 거의 동일한 코드로 제어할 수 있는 것이죠. 네 번째, domain randomization 기능입니다. 이건 sim to real을 하려면 거의 필수 기능입니다. 왜냐하면 시뮬레이션은 현실의 무한한 다양성을 백 퍼센트 그대로 재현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히려 시뮬레이션 안에서 일부러 조명을 바꿔보거나 물체의 색깔, 텍스처, 배치 등을 랜덤하게 바꿔서 수많은 변형 케이스를 학습시키는 것입니다. Isaac Sim에서는 이걸 쉽게 스크립트로 설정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결국 sim to real의 강한 정책을 만드는 게 이 domain randomization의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 강화학습 지원 생태계입니다. 사실 Isaac Sim이 무서운 이유 중 하나입니다. 시뮬레이션을 단순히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강화학습을 위한 파워풀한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환경을 스텝 함수로 실행하면서 상태, 보상, 행동을 처리할 수 있는 강화학습 환경 에이피아이, RLlib, Stable Baselines 쓰리 같은 프레임워크와의 연동, 그리고 엔비디아 자체의 Isaac Sim 환경으로 지피유 기반의 대량 병렬 알엘 훈련이 가능합니다. 수백 수천 대의 로봇을 동시에 학습시키는 것이죠. 즉 Isaac Sim은 강화학습 실험을 하려고 할 때 환경 구성, 센서 피드백, 물리 시뮬레이션, 렌더링까지 한 번에 처리해주기 때문에 알엘을 연구하는 연구자들에게는 사실상 올인원 toolkit이나 다름없습니다. 방금 잠깐 언급했듯 Isaac Sim의 경우 병렬 학습이 굉장히 강력한데요. 원래 로봇 한 대를 시뮬레이션해서 강화학습을 돌리면 경우에 따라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Isaac Sim은 지피유 위에서 수십, 수백, 심지어 수천 개의 시뮬레이션 instance를 동시에 돌릴 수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면 동일한 정책을 다양한 환경에서 동시에 학습시킬 수 있어서 강화학습의 sample efficiency가 비약적으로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 창고 로봇이 물건을 집는 작업을 동시에 백 개의 환경에서 학습한다면 현실에서는 몇 달 걸릴 걸 Isaac Sim에서는 단 며칠 만에 끝낼 수도 있는 것이죠. 이번에는 Isaac Sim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어떻게 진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떤 로봇이 어떤 작업을 배우게 하는데 Isaac Sim을 사용하면 좋은지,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환경을 세팅하고 학습을 진행하는지를 단계별로 차근차근 설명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mobile manipulator의 서랍 여닫기를 학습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로봇은 바퀴 달린 베이스 위에 로봇팔이 달린 mobile manipulator라고 해봅시다. 목표는 방안을 돌아다니다가 서랍 앞에 가서 서랍을 열고 닫는 행동을 스스로 배우는 것입니다. 즉 단순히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간다는 path planning을 넘어서 강화학습 기반으로 자기 위치와 관절을 조정해 서랍 손잡이를 잡고 당기는 행동까지 완전히 자동으로 배우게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문제를 다시 한번 정의해 볼까요? 서랍을 여는 행동은 사람이 보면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로봇 입장에서는 굉장히 복잡한 문제입니다. 먼저 로봇은 서랍 손잡이가 어디 있는지 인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손잡이까지 베이스를 정확하게 이동시켜야 하고 팔 관절을 여러 단계로 조정해 적절한 자세로 손잡이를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일정한 힘으로 적당히 당겨서 열어야 하죠.
이 모든 게 하나의 연속적인 행동 시퀀스인데 미리 프로그래밍해서 풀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방마다 서랍 높이가 다를 수 있고, 손잡이 위치도 조금씩 다르고, 조명도 달라지고, 바닥 재질 때문에 마찰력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규칙 기반 설계로는 모든 변수를 다 커버하기 힘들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문제에서 강화학습이 빛을 발합니다. 강화학습은 시행착오 기반 학습입니다. 로봇이 수천 번, 수만 번 시도하면서 손잡이를 잡았다가 실패하고 다른 각도로 시도하고 힘을 조절해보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서 스스로 최적의 행동 정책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특히 Isaac Sim에서는 물리 시뮬레이션이 정밀하기 때문에 실제 서랍의 힌지 관절, 마찰력, 손잡이의 움직임을 현실적으로 시뮬레이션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로봇은 현실에서 만날 법한 상황을 미리 수없이 경험하면서 현실에서 잘 작동할 수 있는 행동 전략을 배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domain randomization을 걸면 더 좋습니다. 조명 색깔을 바꿔보고 서랍 표면 재질도 바꿔보고 손잡이 위치를 살짝 랜덤하게 바꾸면 로봇이 한 가지 조건에 과적합하지 않고 현실의 다양한 변수를 견딜 수 있게 되죠. 이게 바로 sim to real을 잘하기 위한 핵심입니다. Isaac Sim은 이런 randomization을 스크립트로 쉽게 설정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Isaac Sim을 활용하면 mobile manipulator가 단순 이동만 배우는 게 아니라 서랍이라는 실제 object와 상호작용하는 섬세한 물리 조작까지 학습할 수 있습니다. 간략히 정리해보면 여기서 강화학습을 접목하면 좋은 이유는 첫째, 손잡이를 잡는 힘 조절과 둘째, 팔관절 경로 계획, 세 번째, 베이스 이동 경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 시퀀스 타이밍까지 이걸 전부 하나의 통합된 정책으로 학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랍 여닫기 같은 과제는 인식, 계획, 제어를 모두 통합한 고차원 문제이기 때문에 규칙 기반 제어보다는 강화학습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유연한 해법이 되는 것이죠. 그럼 실제로 이 프로젝트를 Isaac Sim에서는 어떻게 환경을 세팅하고 observation action space를 설계하고 reward 함수를 만드는지, 그리고 알엘 framework랑 연동하는지까지 하나씩 살펴보며 Isaac Sim이 왜 강력한 tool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Isaac Sim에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시뮬레이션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서랍을 여닫는 mobile manipulator 작업을 학습시키려 한다면 환경 안에는 꼭 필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먼저 서랍 모델이 필요합니다. 단순한 박스 모양이 아니라 실제 물리적인 특성을 정확히 재현해야 합니다. 손잡이가 정확히 어느 위치에 있는지, 서랍이 움직일 때 힌지 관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당길 때 어느 정도의 마찰력이 필요한지까지 포함해야 하죠. 그리고 mobile manipulator 자체의 모델도 중요합니다. Isaac Sim에서는 유알디에프나 USD 포맷을 사용해서 로봇팔의 구조를 정의하는데요. 여기에는 각 관절이 어디까지 꺾일 수 있는지, 속도나 토크 제한은 어떤지, 그리고 gripper가 어떻게 열리고 닫히는지를 모두 담아야 합니다. 센서 시뮬레이션도 빠질 수 없죠. 로봇이 주변을 인식하려면 카메라나 depth 센서, 심지어 라이다 같은 센서가 필요합니다. Isaac Sim은 이런 센서들을 전부 고해상도로 시뮬레이션할 수 있어서 로봇이 보는 시점 그대로의 이미지를 받아서 학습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hysics material을 설정해야 합니다. 손잡이를 잡아당길 때 마찰력이 너무 약하면 미끄러지고 너무 강하면 움직이지 않죠. 힌지 관절이 움직이는 각도나 회전 저항도 물리적으로 정의해야 합니다.
Isaac Sim에서는 엔비디아의 Omniverse Create라는 툴을 통해 이런 모든 장면을 USD 포맷으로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hysics 엔진을 활용해서 손잡이를 잡아당길 때 서랍이 현실 세계에서처럼 부드럽게 그리고 정확하게 움직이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강화학습을 설계할 때 정말 중요한 단계 중 하나가 바로 에이전트가 어떤 정보를 보고 판단할 수 있게 할 것인지, 즉 observation space를 정의하는 것입니다. Isaac Sim을 사용하면 이 부분을 굉장히 유연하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로봇팔의 각 관절이 지금 어떤 각도로 꺾여 있는지 정보가 필요하겠죠. 또 바퀴 달린 베이스가 방 안에 어느 위치에 있는지 좌표 정보도 필요합니다. 그리퍼가 지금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 얼마나 벌어져 있는지도 중요한 관측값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카메라 센서에서 나오는 RGB 이미지나 depth 이미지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라이다 센서가 만들어내는 point cloud 데이터도 받아올 수 있죠. 그리고 학습을 좀 더 쉽게 시작하기 위해서는 서랍 손잡이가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ground truth 좌표를 직접 제공해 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런 다양한 정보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해서 관측값으로 쓸지는 실험의 목적에 따라 달라집니다. 어떤 경우에는 아주 심플하게 관절 각도랑 베이스 위치 정도만 쓸 수도 있고, 다른 경우에는 카메라 이미지로부터 라이다까지 다 포함해서 end-to-end로 학습하는 복잡한 정책을 설계할 수도 있습니다. Isaac Sim은 이런 관측 정보를 자유롭게 정의하고 출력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단순한 실험부터 센서 피드백을 활용하는 연구까지 폭넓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강화학습의 핵심은 결국 에이전트가 매 순간 어떤 액션, 즉 어떤 동작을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 서랍 여닫기 mobile manipulator 예시에서는 로봇이 취할 수 있는 동작이 몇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바퀴 달린 베이스를 앞으로 이동하거나 회전시키는 선형 속도와 각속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베이스를 움직여서 서랍 앞까지 가야 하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로봇팔의 여러 관절을 얼마나 빨리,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 정하는 joint velocity가 필요합니다. 팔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손잡이 위치에 정확히 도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gripper, 즉 집게를 열고 닫는 동작도 액션에 포함됩니다. 손잡이를 잡으려면 어느 타이밍에 gripper를 닫을지도 학습해야 합니다. 이렇게 보면 결국 이 로봇이 선택하는 액션은 여러 값으로 이루어진 연속적인 벡터가 됩니다. Isaac Sim의 좋은 점은 로봇 모델이 유알디에프나 유에스디로 변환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액션 벡터를 바로 각 관절에 명령으로 내려서 시뮬레이션에 즉각 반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덕분에 학습 중에 로봇이 내리는 결정이 곧바로 가상 환경 안에서 물리적으로 실행되고 그 결과를 관측해서 다음 행동을 결정하는 순환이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으로 Isaac Sim이 진짜 빛을 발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보상 함수, 즉 reward function을 섬세하게 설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서랍을 여닫는 행동을 로봇에게 학습시키려면 단순히 열었다 닫았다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어떤 행동이 좋은지를 수치적으로 알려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서랍이 실제로 얼마나 열렸는지를 시뮬레이션 안에서 수치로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목표 각도 이상으로 열리면 보상을 플러스 일 해주는 식으로 설계할 수 있죠. 또 중요한 게 gripper가 손잡이를 제대로 잡았는지 여부입니다.
Isaac Sim에서는 접촉 센서를 활용해서 로봇이 손잡이와 제대로 접촉했는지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고 잡으면 보상을 주도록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로봇이 팔을 너무 세게 움직여서 주변 가구를 부딪히거나 불필요하게 흔들린다면 그건 명백한 잘못된 행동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페널티를 주도록 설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효율성도 고려할 수 있죠. 예를 들어 너무 많은 스텝을 낭비하지 않고 빠르게 열면 더 큰 보상을 주거나 움직임을 최소화할수록 보상을 높게 주는 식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Isaac Sim의 큰 장점은 이런 걸 전부 가능하게 해주는 물리 시뮬레이션의 정밀성입니다. 접촉 force, joint torque, 위치 변화 같은 세밀한 물리적 정보를 그대로 읽어와서 reward 계산에 반영할 수 있기 때문에 로봇이 실제로도 잘 작동할 수 있는 행동을 가르치기에 아주 유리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sim to real 전이, 즉 시뮬레이션에서 배운 걸 실제 환경으로 가져갔을 때 잘 작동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걸 위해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기법이 바로 domain randomization입니다. Isaac Sim의 강점 중 하나는 이런 랜덤화 과정을 굉장히 쉽게 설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간단한 파이썬 스크립트만으로도 학습할 때마다 환경을 조금씩 다르게 바꿀 수 있죠. 구체적으로 보면 조명의 방향이나 색을 매번 랜덤하게 바꿔서 로봇이 다양한 조명 조건에서도 손잡이를 인식할 수 있게 훈련할 수 있습니다. 또 배경 텍스처를 바꿔서 벽이나 바닥의 색깔이나 패턴이 달라져도 로봇이 헷갈리지 않도록 만들 수 있죠. 서랍의 물리적 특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찰 계수를 조금씩 다르게 주면 서랍이 열릴 때의 저항이 매번 달라집니다. 로봇이 이를 통해 다양한 상황을 대비해 힘을 조절하도록 배울 수 있죠. 그리고 손잡이 위치를 살짝씩 이동시키면 매번 같은 자세만 암기하지 않고 실제 방마다 조금씩 다른 서랍 위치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domain randomization을 걸어주면 로봇이 특정 조건 하나에만 맞춰서 overfit하지 않고 현실에서 마주할 수 있는 다양한 변수들을 견디는 강건한 정책을 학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Isaac Sim에서는 이런 랜덤화 세팅이 비교적 간단하게 되어 있어서 연구자나 엔지니어가 현실 전이를 고려한 강화학습 환경을 효율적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강화학습을 돌리는 단계로 들어가 볼까요? Isaac Sim의 강력한 점 중 하나는 강화학습 환경을 마치 OpenAI Gym에서 사용하는 방식 그대로 쉽게 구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학습을 시작할 때는 리셋 함수를 호출해서 환경을 새로운 초기 상태로 세팅합니다. 로봇을 방 한가운데에 놓거나 서랍을 닫힌 상태로 리셋하는 거죠. 이렇게 매 에피소드마다 초기 조건을 재설정해서 학습을 다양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스텝 단계입니다. 여기서 로봇이 선택한 액션을 Isaac Sim 환경에 주면 시뮬레이션이 그 액션을 반영해서 다음 상태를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베이스가 앞으로 이동하거나 팔 관절이 움직이고 gripper가 열리고 닫히는 게 물리적으로 시뮬레이션 안에서 즉각적으로 반영됩니다. 이 스텝 함수는 결과로 다음 상태 정보, reward 값, 그리고 에피소드가 끝났는지 여부를 반환합니다. 이렇게 하면 에이전트가 내가 방금 한 행동이 좋았는지 나빴는지를 바로 알 수 있게 되고 다음 액션을 선택할 때 이 정보를 반영할 수 있죠. 또 필요하다면 render 함수를 호출해서 현재 시점의 카메라 이미지나 센서 출력을 받아올 수 있습니다. 로봇이 실제로 보는 시야를 시각화하거나 비전 기반 정책을 학습시킬 때 이걸 observation으로 사용합니다. Isaac Sim이 좋은 건 이런 구조가 표준 강화학습 프레임워크와 바로 연동된다는 점입니다. RLlib, Stable Baseline 쓰리와 같은 오픈소스 라이브러리랑 호환되기 때문에 이미 잘 알려진 알고리즘을 그대로 가져와서 적용할 수 있죠. 실제로는 엔비디아에서 제공하는 Isaac Gym이나 Omniverse Isaac Sim 알엘 example을 보면 이 강화학습 루프 코드가 거의 다 준비되어 있어서 개발자들이 그걸 복사해서 자기 로봇이나 과제에 맞게 조금만 수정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Isaac Sim은 복잡한 물리 시뮬레이션을 활용하는 강화학습을 아주 효율적으로 설계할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툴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Isaac Sim이 진짜 무서운 건 지피유 위에서 수백 개의 이런 시뮬레이션을 병렬로 돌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극단적인 예시로 현실에서 로봇 하나가 일 년에 할 수 있는 연습량을 며칠 만에 다 소화할 수 있죠. 백 개의 로봇이 동시에 서랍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서로 다른 랜덤 조건에서 학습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학습한 policy는 최종적으로 ROS 투 bridge로 실제 로봇으로 전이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 하드웨어에서는 Isaac Sim에서와 똑같은 ROS topic을 사용해서 명령을 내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Isaac Sim을 활용하면 실제 로봇이 현실에서 해야 할 복잡한 상호작용을 완전히 가상 환경에서 반복 학습시킬 수 있습니다. 서랍을 여는 동작처럼 일상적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까다로운 조작 문제도 물리 정확도와 센서 시뮬레이션, domain randomization, 그리고 지피유 병렬 학습 덕분에 현실로 전이 가능한 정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만 보면 Isaac Sim은 로봇의 학습, 특히 강화학습에 있어서 정말 강력한 툴입니다. 그런데 사실 최근에는 이런 문제를 꼭 강화학습만으로 푸는 건 아니다 라는 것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최근 가장 많이 주목받는 접근 중 하나가 바로 트랜스포머 기반의 모방학습, 즉 대규모 지도학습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뭐냐면 로봇에게 보상을 정의하고 시행착오를 시뮬레이션에서 수천만 번 하도록 강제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시연한 데이터나 다른 로봇이 성공적으로 수행한 데이터를 수십만, 수백만 개 모아서 트랜스포머 같은 대형 모델로 보고 배워서 정책을 만드는 겁니다. 앞선 논문 리뷰 영상에서 자주 언급했던 구글 딥마인드의 알티 원, 알티 투 같은 연구가 대표적이죠. 이 모델들은 실제 물리적인 로봇이 수행한 수십만 개의 pick and place나 open close trajectory를 텍스트, 비전, 액션 시퀀스로 저장하고 트랜스포머로 학습해서 새로운 명령에도 즉각 일반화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듭니다. 앞서 예로 들었던 mobile manipulator의 서랍 여닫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강화학습으로 하면 reward를 설계해야 하고 물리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로봇이 직접 수십만 번 시행착오를 해야 합니다. Isaac Sim은 바로 이 대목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물리 정확도, domain randomization, 병렬 학습으로 시행착오를 빠르게 만들어냈었죠. 반면 트랜스포머 기반 모방학습은 어떻게 하냐면 사람이 여러 환경에서 서랍을 여닫는 시연을 실제 로봇으로 수집합니다. 혹은 영상 데이터를 수집하죠. 카메라 영상, 언어 명령, 행동 시퀀스를 다 저장합니다. 수십만 개의 이런 시연을 트랜스포머 모델에 넣어서 지도학습합니다.
학습이 끝나면 로봇은 서랍을 열어줘 같은 새로운 명령에도 바로 일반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지도학습 방식이 각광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먼저 전부 실제 로봇 시연에서 나온 데이터라서 도메인 전이 문제가 적습니다. 즉, sim to real의 갭이 줄어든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복잡하고 어려운 reward 설계 혹은 domain randomization 설정이 필요 없기도 합니다. 또한 한번 학습한 모델이 다양한 작업을 문장으로 지시할 수 있게 generalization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이런 모방학습 기반의 대형 모델을 학습할 때도 Isaac Sim이 꼭 필요한가요? 라고 말이죠. 사실 Isaac Sim이 정말 강력한 이유는 강화학습 특화 기능이 잘 갖춰져 있다는 점, 물리적 상호작용 데이터, 관절 토크, 센서 출력, 접촉력 등의 획득에 용이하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정밀한 물리 엔진, domain randomization, 그리고 지피유를 활용한 대규모 병렬 학습, 바로 이런 것들은 시행착오를 기반으로 한 강화 학습을 빠르고 현실적으로 만들기 위해 설계된 기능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많이 쓰이는 Transformer 기반의 모방학습 방식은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이 방식은 정말 다양한 환경에서 로봇을 시연한 비디오 데이터와 센서 로그 데이터를 필요로 합니다. 사람이 시연한 데이터나 실제 로봇이 성공적으로 수행한 로그 데이터를 대량으로 모아서 보고 배워서 일반화하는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즉, 실제 사람이 로봇을 시연하면서 만들어낸 dataset, 그리고 실제 환경에서 수집된 다양한 변수가 담긴 로그가 핵심입니다. 하지만 이런 데이터를 현실 세계에서 무한히 많이 얻어내기에는 한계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런 실제 영상과 굉장히 유사한 가상 데이터를 생성하는 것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Unreal Engine이나 Unity 같은 플랫폼이 강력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모방학습 데이터, 생성용 synthetic dataset, 즉 쉽게 말해 가상 환경에서 인공적으로 생성한 dataset을 만드는 경우를 들 수 있죠. 예를 들어 Unreal Engine은 극사실적인 카메라 렌더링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조명, 재질, 반사, 그림자까지 현실적인 디테일을 살려서 카메라나 라이다 시뮬레이션 결과를 실제 환경과 거의 구분이 안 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면 비전 기반 로봇 모델이 다양한 상황을 인식하고 이해하도록 학습 데이터를 풍부하게 만들어낼 수 있죠. 그리고 자율주행차나 드론, 로봇팔이 실제 환경에서 보는 것 같은 비전 데이터를 대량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마이크로소프트의 AirSim입니다. AirSim은 Unreal Engine을 활용해 드론의 알엘도 시뮬레이션하지만 동시에 엄청난 양의 synthetic 비전 데이터를 생성해 학습에 사용합니다. 또한 Unity 같은 경우에는 Unreal Engine이나 Isaac Sim보다 훨씬 가볍고 빠르게 프로토타입을 만들 수 있죠. 에디터가 직관적이고 사용성이 좋아서 학생 프로젝트나 간단한 human robot interaction 연구에는 진입 장벽이 훨씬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유아이 유엑스 시연이나 경량형 로봇 컨셉 테스트를 할 때도 많이 쓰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Unity는 고급 물리 시뮬레이션이나 대규모 병렬 강화 학습, 그리고 현실 변수를 견디게 만드는 domain randomization 같은 기능 면에서는 Isaac Sim보다는 약합니다. Photorealistic 렌더링의 quality도 Unreal보다는 한 단계 낮은 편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솔직히 Isaac Sim 자체의 단점도 있습니다. 특히 쓰리디 asset 쪽이 그렇습니다. Isaac Sim은 유에스디 포맷을 표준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자산을 편집하거나 호환하는 데 있어서 진입장벽이 있습니다. 몇 가지 잘 다듬어진 로봇 샘플은 제공되지만 그 외의 모델을 직접 만들어 쓰려면 유에스디를 이해하고 편집해야 하며 공개된 자산도 Unreal이나 Unity의 asset store에 비해 선택지가 제한적이고 찾기 어려운 편입니다. 결국 개발자들이 환경을 customize 하려면 이런 허들을 넘어서야 한다는 점도 고려해야 하죠. 정리하자면 Isaac Sim은 강화학습을 기반으로 한 시행착오적 물리 상호작용 학습에는 정말 탁월한 도구지만 반대로 모방학습을 위해 수십만 개의 현실적인 시연 데이터를 만들거나 카메라 기반의 비전 모델을 학습하기 위해 극사실적인 synthetic 데이터를 대량 생성하는 용도에는 상황에 따라 Unreal Engine이나 Unity가 오히려 더 강력한 선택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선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내가 만들고 싶은 데이터가 어떤 성격인가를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로봇팔이나 로봇개 등이 물리적으로 상호작용하는 데이터를 만들어야 한다면 Isaac Sim이 유리합니다. 접촉력, 관절 토크, 센서 출력까지 현실적으로 시뮬레이션하고 라벨까지 자동으로 뽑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자율주행차, 드론, 모바일 로봇이 보는 극사실적인 카메라 데이터를 대량으로 만들어야 한다거나 다양한 환경에서의 로봇 운용 시나리오 등을 테스트하고 싶은 경우 Unreal Engine이 더욱 강력합니다. 반사, 조명, 재질 표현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marketplace에 훨씬 많은 asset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비전 모델을 훈련시키기에 적합한 dataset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초보자 혹은 연구 초창기에 빠른 prototyping이나 학생 연구, 에이치알아이 같은 데모용 interactive 앱을 만드는 것이 목표라면 Unity가 진입장벽이 낮고 가벼워서 좋습니다. 이렇게 내가 필요한 데이터와 연구 목표가 무엇인지를 기준으로 플랫폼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잠깐 강화학습과 모방학습 중 뭐가 더 좋을까요? 실시간 제어 상황에서 강화학습 기반 정책은 매우 빠르게 현재 상태를 읽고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reward 함수를 세심하게 설계해야 하고 시행착오를 시뮬레이션에서 수천만 번 돌리는데 큰 비용이 듭니다. 반면에 Transformer 모델 기반의 모방학습 등은 과거의 시퀀스 정보를 장기적으로 기억하고 활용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랍을 여는 동작도 강화학습에서는 단순히 현재 상태만 보고 결정했다면 이전에 어떤 경로로 다가왔는지, 어떤 각도로 손을 뻗었는지 같은 과거의 행동 시퀀스를 반영해서 더 자연스럽고 유연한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 순간의 물리 상태와 센서 데이터를 입력으로 바로 액션을 산출하는 강화학습에 비해 지연, 즉 latency가 크고 제어 주기를 빠르게 유지하기 상대적으로 어렵다는 단점도 있죠. 참고로 최근에는 모방학습과 강화학습의 장점을 적절히 섞어서 활용하는 연구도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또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으니 다른 영상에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엔비디아 Isaac Sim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어디에 잘 맞는지, 또 Unreal이나 Unity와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 번에 정리해봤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가 하려는 프로젝트가 무엇이냐, 그리고 어떤 학습 전략을 쓰려고 하느냐입니다. 강화학습을 통한 시행착오 기반의 정밀 물리 상호작용 학습에는 Isaac Sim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고, 반면 모방학습 dataset 생성이나 비전 모델 학습을 위한 synthetic 데이터 생성에는 Unreal Engine과 Unity가 더 파워풀한 옵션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고민 중인 프로젝트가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이 그 프로젝트에 맞는 시뮬레이션 툴을 선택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이런 툴을 사용할 수 있도록 앞으로 Isaac Sim을 통해 직접 실습할 수 있는 실전 프로젝트를 기획 및 준비 중에 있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채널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며 구독을 통해 새로 올라오는 소식들을 놓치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엥지유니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